특급소방안전관리자 일 차 대비 요점 정리. 건축관계법령 및 건축안전관리. 공부는 매일매일 하는 것이 중요하죠. 건축면적에서 제외되는 부분. 일. 주택의 발코니 등 건축물의 노대. 이. 공중이나 차량의 통행 및 주차에 이용되는 필로티. 삼. 공동주택의 필로티. 사. 승강기탑. 오. 공동주택 지상층의 기계실, 전기실. 육. 어린이 놀이터. 칠. 조경시설 등이 있다. 건축물의 높이 산정. 건축물의 높이는 지표면으로부터 당해 건축물 상단까지의 높이로 한다. 일. 건축물의 높이 산정에서 제외되는 부분. 가. 옥상 부분으로 건축물의 옥상에 설치되는 승강기탑, 계단탑, 망루, 장식탑, 옥탑 등 건축물의 건축 면적의 팔분의 일 이하인 경우로 그 부분의 높이가 십이 미터를 넘는 부분만 높이에 산입하고 옥상 부분 면적이 팔분의 일을 넘으면 그 높이의 전부를 건축물의 높이에 산입한다. 나. 옥상 돌출물과 난간벽은 당해 건축물 높이에 산입하지 않는다. 이. 층고란 방의 바닥 구조체 윗면으로부터 위층 바닥 구조체의 윗면까지의 높이로 한다. 삼. 층수의 산정은 원칙은 건축물의 지상층만을 층수에 산입하며 건축물의 부분에 따라 층수를 달리하는 경우에는 그 중에서 가장 많은 층수로 한다. 층의 구분이 명확하지 아니한 건축물은 높이 사 미터마다 하나의 층으로 산정한다. 층수 산정에서 제외되는 부분은 지하층, 옥상 부분 건축 면적 팔분의 일 이하가 해당된다. 내력벽이란 일. 철근 콘크리트 구조 또는 철골 철근 콘크리트조로서 두께가 십 센티미터 이상인 것. 이. 골조를 철골조로 하고 그 양면을 두께 사 센티미터 이상의 철망 모르타르 또는 두께 오 센티미터 이상의 콘크리트 블록, 벽돌 또는 석재로 덮은 것을 말한다. 삼. 철재로 보강된 콘크리트 블록조, 벽돌조 또는 석조로서 철재의 법, 음 콘크리트 블록 등의 두께가 오 센티미터 이상인 것. 사. 벽돌조의 두께가 십구 센티미터 이상인 것이 해당된다. 외벽 중 비내력벽이란 철근 콘크리트조 또는 철골 철근 콘크리트조로서 두께가 칠 센티미터 이상인 말한다. 내화구조의 바닥은 철근 콘크리트조 또는 철골 철근 콘크리트조로서 두께가 십 센티미터 이상인 것. 사. 내화구조의 구획은 일. 십 층 이상의 층은 바닥면적 천 제곱미터 이내마다 구획. 이. 십일 층 이상은 층 내 바닥면적 이백 제곱미터 이내마다 구획한다.
단, 실내 마감 재료가 불연재인 경우 오백 제곱미터 이내마다 구획한다. 삼. 스프링클러 등 자동식 소화기 설치한 경우는 상기 면적의 세 배 이내마다 구획한다. 사. 삼 층 이상 지하층의 모든 층은 층마다 구획한다. 오. 연면적 천 제곱미터 이상인 건축물은 방화벽으로 구획한다. 단, 창고시설은 제외한다. 방화벽의 구조는 다음의 기준에 적합해야 한다. 일. 내화 구조로서 홀로 살 수 있는 구조. 이. 방화벽의 양쪽 끝과 위쪽 끝을 건축물의 외벽면 및 지붕면으로부터 영 점 오 미터 이상 튀어나오게 할 것. 삼. 출입문의 너비 및 높이는 각각 이 점 오 미터 이하로 하고 해당 출입문은 각종 방화문으로 설치할 것. 방화구획의 구조는 일. 방화구획으로 사용하는 각종 방화문은 언제나 닫힌 상태를 유지, 화재로 인한 연기, 온도, 불꽃 등을 가장 신속하게 감지하여 자동적으로 닫히는 구조로 할 것. 이. 방화구획에 틈이 생긴 때에는 내화 충전 성능을 인정한 구조인 것으로 메울 것. 삼. 환기, 난방 또는 냉방시설의 통로가 방화구획을 관통하는 경우 그 관통 부분 또는 이에 근접한 부분의 기준에 적합한 댐퍼를 설치할 것. 방화문의 성능. 갑종 방화문은 비차열 한 시간 및 을종 방화문은 비차열 삼십 분 이상의 성능을 갖추어야 한다. 방화문의 구조는 언제나 닫힌 상태를 유지하거나 화재로 인한 연기, 온도, 불꽃 등을 가장 신속하게 감지하여 자동적으로 닫히는 구조로 하여야 한다. 자동 방화 셔터는 방화구획의 용도로 화재 시 연기 및 열을 감지하여 자동 폐쇄되는 것으로 공항, 체육관 등 넓은 공간에 부득이하게 내화 구조로 된 벽을 설치하지 못하는 경우에 사용한다. 각종 방화문으로부터 삼 미터 이내에 별도로 설치하고 일체형 자동 방화 셔터의 경우에는 각종 방화문을 설치하지 아니할 수 있다. 일체형 방화 셔터의 출입구 기준은 일. 비상구 유도등 또는 비상구 유도 표지를 설치하여야 한다. 이. 출입구 부분은 셔터의 다른 부분과 색상을 달리하여 쉽게 구분되도록 하여야 한다. 삼. 출입구의 유효 너비는 영 점 구 미터 이상, 유효 높이는 이 미터 이상이어야 한다.